우리 학회 회원들한테 톡 하나 올려봐.
네.
오늘 치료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인가요?
저요?
네.
12번째.
벌써 그렇게 됐구나.
네.
하도 제가 안 보니까. 여러분, 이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꽤 오랫동안 치료 받으셨고요. 제가 생각한 것만큼 좋은 결과값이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새로운 걸 접근할 계획인데, 이번 치료 접근은 다른 치료 접근에 비해서 굉장히 유의성이 높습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 아프죠?
네, 거기는 지금은 좀 괜찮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먹 줘봐요. 아파요?
네, 괜찮습니다.
올려보십시오. 손. 아파요?
예, 이쪽은.
네. 지금 불편했던 거를 똑같이 한번 이따가 한번 느껴보실게요.
네.
주먹 쥐시고요.
차 타시는 게 그때 좀 오랜 시간 차 타시니까 불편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앉아 계시면 괜찮죠?
그러니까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앉아있는 자체도 힘들고, 양반 자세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앉아있는 자체가 힘들고.
조금씩 하시면 되니까 제가 교정하는 것도
한 세 포인트만 건드리고 이분 상태가 어떤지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조금 전에 저희 서원장님께서 여기다가 프롤로를 하셨어요. Triceps lateral part입니다. 요 파트 주사를 썼을 때 어떻게 우리 치료를 더 접목할 것인가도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아주 큰 리스크인데 환자 얼굴을 잘 기억을 못해요. 맨날 뒤태만 보니까. 우리 밖에서 만나지 않았나요?
네?
오늘 밖에서 안 만났나요?
언제?
주차장 같은 데서?
아까 잠깐 뵌 것 같아요.
아까 BMW 타고 왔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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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물가물한데 난 못 알아보고 <laughs> 이 사람은 나를 알아보는 거야. <laughs> 너무 미안하더라고. <laughs> 들어와서 굉장히 후회했는데, 아니 나예요 라고 얘기하실 거면 웃통을 벗어주세요. 밖에서. <laughs> 그 뒤태를 보여주면 제가 단번에 기억할 수 있습니다. 아, 참 미치겠네. 미안합니다.
그게 3이에요? 5예요?
3입니다.
3이죠.
예.
괜찮아요?
아니, 네, 뭐, 아, 네, 나쁘진 않습니다.
승차가
아, 근데 그냥 일반 세단보다 당연히 좀, 예, 승차감은, 예, 예.
좀 통통 튀는 맛이 있구나. 두 번째 포인트. Radial posterior interosseous 쪽으로 분기되는 지점을 하나 찍고 손가락 가운데 거만 살짝 살짝 올려보세요. 올려보시면 ECRB 포인트가 있는데 ECRB가 움직여지는데 예, 주먹 쥐지 말고 편안하게 계십시오. 그 라인에다 딱 대고 여러분 손가락 잘 보세요. 정확한 타겟 포인트니까 먼저 중지가 올라와야 돼. 힘 빼세요. 예. 중지가 먼저 올라와야지 전체가 다 올라오면 distorum이 건드려지는 거라고. 그래서 포인트를 잘 찾으셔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작은 패드로 하면 잘 보이는데, 예, 중지 올라오고 지금 중지 올라오고 다, 나머지가 따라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잡은 포인트가 제대로 된 포인트입니다. 거기서 뭐 열심히 twitching 하시고, 제가 flexor까지 접근할 거라서요. 조금 있으면 손목이 이렇게 쭉 내려가는 소위 plantar flexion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extensor가 전부 다 건드려져야 되겠죠. 자, flexor에 조금씩 접근하고 있고요. 요 반대쪽까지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들 하시기에. 아프면 얘기해 주세요.
네.
아직 저도 실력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본래 이게 flexor plantar까지 되면 타겟이 epicondyle 쪽으로 진행을 하게 돼 있어요. 다음에 잠깐만요. 자, 이게 저희 클래식한 방법 중에 하나고, 일단 오늘 prolo 그 triceps epicondyle lateral part 쪽으로 좀 prolo를 하셨는데, 이 한 거를 우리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쓰는 방법을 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기시해 주시고 twitching이 얼만큼 잘 되느냐에 따라서, 잠깐만. 자, 지금 손목 끝에서 포커스가 되고 있고요. Twitching을 잘 하면 할수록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쪽으로 먼저 집중을 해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실력에 따라서 확실히 치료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위치가 좀 잘못됐네요. 이상하다 했다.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radial이 건드려지는 바람에 지금 triceps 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주 딱딱해져 있죠, 구조가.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range가 넓어지면 radial이 건드려지고 그러면 dorsiflexion이 되겠죠. 됐어. 자, 두 번째 방법, 내가 포즈입니다. Triceps 정확하게 잡아주고 이번에는 이렇게 잡아야 돼. Triceps를 이렇게 잡아야 돼. 자, 지금은 집중을 여기다 시킬 거예요. 자, 지금 최고의 twitching까지 가면 여기가 강, 여기가 중, 여기가 약이 되죠. 그래서 이쪽은 포커스, 이쪽은 diffuse가 되는 겁니다. 한참 동안 유지시키고 시간도 별로 안 걸려요. 이렇게 적용하면.
조금 달라져 보이지만 완전히 달라요, 방법이. 네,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ECRBN brachial radial 쪽을 근육에 스트레스를 확 줄 거예요. 주먹 꽉 치시고 하나 둘, 안 꺾이게 힘 주시고요. 잘하셨어요. 꽉 주고 계십시오. 다 됐습니다. 총 시간 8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분 어떻게 되셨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빨간색이 내가 옳지. 한번 움직여봐요. 어떤가? 피고 구부리고 피고 구부리고 어때요?
예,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많이 좀 괜찮죠? 근데 남아있죠? 찝찝하게 약간.
조금은, 예.
여기 EMB 한번 쳐주고 ERT 한번 가져봐.
네. 훨씬 나아졌습니다.
그죠?
예.
예, 훨씬 나아졌대요, 여러분. 치료 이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테니스엘보 쉽지만 어렵잖아요. 환자분들 중에 치료 타율이 높긴 한데 안 좋아지는 분은 계속 안 좋아져서요. 유튜브 같은 데 보면요, 안티 댓글, 악성 댓글 되게 많아요. 뭐 해도 소용없다, 돈만 날렸다, 병신 될 것 같다, 쪽팔리지 않아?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 병 중에 하나예요. 좋아지는 분은 무지 많이 좋아지고 치료율 높아요. 근데 안 좋아지는 분에게 우리는 맞춰야 되겠지. 그런 관점에서 이 치료를 하면 치료율이 좀 더 높아집니다. 나중에 공개하죠. 반듯하게 누우십시오. 제가.